사람의 치아는 사랑니까지 총 32개가 있습니다. 32개의 치아가 모두 다 빠졌을 때 32개의 임플란트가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과잉 진료입니다. 사랑니 같은 경우는 발치를 하고 나서 그냥 없이 지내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사랑니를 뺐다고 해서 거기에 임플란트를 절대 하진 않고요. 물론 치아가 이렇게 빠졌는데 뼈가 없어서 사랑니 부위에 임플란트를 심어야 되는 경우도 있지만 그것은 이제 특수한 경우입니다. 어금니 같은 경우는 오른쪽, 왼쪽, 위, 아래 총 16개가 있습니다. 치아가 하나 빠지면 그 부위에 하나씩 식립하는 것을 추천드리기도 하고, 어떤 경우에는 임플란트를 몇 개만 심어서 이렇게 브릿지로 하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 이제 원장님의 철학에 따라서 좀 달라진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앞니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기능적인 것뿐만 아니라 이제 심미적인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임플란트를 어떤 위치에 어떠한 각도로 얼마나 깊이 잘 식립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앞니 같은 경우는 굉장히 공간이 협소하기 때문에 가장 최적의 장소에 임플란트를 다 식립하는 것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핵심적인 위치에 임플란트를 식립해서 브릿지로 하는 것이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나 아래쪽 같은 경우는 치아가 굉장히 작거든요. 조그마한 임플란트 4개를 하는 것은 비용도 많이 들고 심미적인 결과도 충분히 좋은 결과를 얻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금니 같은 경우는 치아가 빠졌을 때 치아 개수마다 임플란트를 식립하는 경우도 있고 브릿지로 할 수도 있는 경우도 있지만, 앞니 같은 경우는 치아 개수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가급적이면 브릿지로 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경제적인 여건이나 아니면은 뼈 상태나 이런 부분들이 다 만족을 했을 경우에는 전체 임플란트를 하는 것이 훨씬 더 결과적으로는 좋습니다. 씹는 힘도 훨씬 강하기도 하고 입안에 치아처럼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식사를 하시거나 말씀하시거나 할 때 탈락하는 일도 없고 굉장히 편안한데요. 다만 전체 임플란트 같은 경우는 임플란트가 워낙 고가의 치료이기 때문에 전체를 다 한다는 것이 경제적으로 부담스러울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앞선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뼈가 굉장히 부족한 경우에 임플란트를 할 수 없는 경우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러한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틀니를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뼈가 많이 흡수가 된다는 것은 뼈가 이렇게 수직적으로 흡수가 되는 것도 있지만 뼈가 이렇게 수평적으로 흡수가 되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뼈가 이렇게 많이 흡수가 되면 이렇게 합주기처럼 입술이 많이 꺼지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임플란트로 했을 경우에는 그렇게 꺼져 있는 잇몸 부분을 다시 재건해 주기가 어렵기 때문에 임플란트를 하더라도 입술이 꺼져 보이는 부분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틀니 같은 경우는 잇몸 부분을 틀니가 이렇게 받쳐주기 때문에 조금 더 자연스러운 얼굴의 형태를 회복해 줄 수가 있습니다. 틀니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치아가 하나도 없을 때 잇몸에 이렇게 놓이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잘 탈락을 할 수 있다는 것이 굉장히 단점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위쪽 같은 경우는 틀니가 입천장을 다 덮기 때문에 덮는 면적이 넓어서 유지가 어느 정도 나오지만, 아래쪽 같은 경우는 혀가 있기 때문에 틀니가 전체적으로 넓게 덮을 수가 없어서 잘 빠지기도 하고, 그 다음에 혀가 말할 때마다 식사할 때마다 이렇게 막 움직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점이 가장 불편하고, 씹는 힘 같은 경우도 틀니 같은 경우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자연 치아보다 한 20% 정도, 한 5분의 1 정도의 힘밖에 발휘를 하지 못합니다.
아무래도 비용적인 여유가 있으시다면 전체 임플란트를 첫 번째 치료 옵션으로 고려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체 임플란트가 해결하지 못하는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틀니 같은 경우는 자꾸 빠지는 그런 불편감 때문에 꺼리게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임플란트를 이용한 임플란트 틀니가 하나의 대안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리는 전체 임플란트라는 것은 치아가 28개가 없을 때 28개의 임플란트를 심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치아가 하나도 없을 때 모든 것을 임플란트로 다 치료를 한다, 이것을 전체 임플란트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근데 개수 같은 경우 어금니는요, 치아 개수대로 하는 것이 여러모로 장점이 있습니다. 우선 힘을 많이 받는 부위이기 때문에 지탱해 줄 수 있는 임플란트가 여러 개가 있으면 좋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임플란트 같은 경우는 결국은 또 수리해야 되는 그런 경우들이 생기는데, 하지만 낱개로 이렇게 하게 되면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 임플란트 크라운만 교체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앞니 같은 경우는 저는 절대 절대 개수마다 심는 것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송곳니부터 송곳니까지 12개가 있다고 한다면 12개를 심는 것이 아니라 아래쪽 같은 경우는 2개에서 3개 이 정도로도 충분히 커버가 가능하고요. 위쪽 같은 경우는 송곳니 쪽에 하나씩, 그리고 앞니 같은 경우는 3개에서 2개 정도 이렇게 나눠서 식립하는 것을 저는 철학을 하고 있습니다. 앞니 같은 경우는 기능과 심미 두 가지를 다 고려를 해야 되는데, 기능적인 부분에서도 결국 힘을 많이 받는 부위가 아니기 때문에 많은 임플란트가 필요한 것은 아니고요. 심미적인 부분도 앞니 같은 경우는 임플란트의 위치 그리고 굵기나 이런 것들을 굉장히 잘 선정을 해서 식립을 하더라도 심미적인 결과를 얻기가 쉽지 않은데, 그 좁은 틈에 임플란트를 정확하게 이상적인 위치에 식립하는 것은 굉장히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굳이 아래쪽에 2개나 3개로 마무리를 할 수 있는데 환자분들에게 부담을 많이 주면서까지 임플란트를 치아 개수대로 심는 것은 조금 과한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치아 개수마다 다 식립할 필요 없이 몇 개로만 충분히 브릿지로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한 점은 고려하시면 좋겠습니다. 틀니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잇몸이 많이 꺼져 있을 때 얼굴을 굉장히 좀 자연스럽게 회복해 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이제 치명적인 단점은 틀니가 입안에서 논다는 것입니다. 내가 원할 때 이렇게 빼야 되는데 원치 않을 때 빠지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불편한데요. 임플란트 틀니를 사용하시면 틀니의 장점도 얻을 수가 있고 임플란트의 장점도 얻을 수 있는 그러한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도 있습니다. 자, 임플란트 틀니는 일반적인 틀니와 겉에서 봤을 때는 생긴 것은 동일합니다. 하지만 이제 임플란트 틀니라는 것은 잇몸의 아래쪽 같은 경우는 임플란트를 2개, 위쪽 같은 경우는 임플란트를 4개를 심어서 우리가 옷을 보면 똑딱이 단추처럼 임플란트 잇몸 쪽에 임플란트 단추, 틀니의 안쪽을 보면 또 똑딱이 단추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틀니를 입안에 넣을 때 임플란트와 틀니에 있는 그 단추가 똑딱 하면서 이렇게 유지력을 얻게 되는 그러한 것을 임플란트 틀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임플란트 틀니 같은 경우는 유지력이 아무래도 더 증가되기 때문에 일반적인 틀니에 비해서 조금 더 많은 힘을 받을 수가 있고, 입안에서 잘 놀지 않고 제 위치를 유지를 하기 때문에 사용하시는 데 있어서 훨씬 더 편한 부분이 있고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임플란트 틀니의 단점이라고 한다면 일반적인 틀니에 비해서 더 힘을 많이 받기 때문에 인공치아가 더 빨리 마모가 된다는 단점이 있고, 두 번째는 임플란트 단추 부분이 뺐다 꼈다 하면서 지속적으로 마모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교체해야 되는, 그래서 그런 비용이 조금 더 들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임플란트 틀니 역시 임플란트가 이제 뼛속에 들어가 있는데 염증이 없이 잘 유지되는 것이 중요한데, 임플란트에도 염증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임플란트가 빠지게 되면 임플란트 재수술을 해야 되는 그러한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치료 비용만으로 따졌을 때 가장 저렴한 것은 일반적인 틀니, 그리고 가장 비싼 것은 전체 임플란트, 그리고 이제 임플란트가 소수 들어가는 임플란트 틀니가 이제 가운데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사실 임플란트 틀니냐 전체 임플란트냐 이것을 선택할 때 물론 가격이 중요한 것은 맞지만 본인의 상황에 맞춰서 가장 적합한 치료를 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어떠한 치료를 하실지는 담당 원장님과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틀니 같은 경우도 제가 보여드리는 이러한 케이스에서는 아무런 임플란트가 들어있지 않지만 어떤 의사가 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강한 유지력을 얻어서 충분히 잘 사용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틀니 같은 경우는 또 만 65세 이상이 되면 보험이 되기 때문에 또 경제적으로 훨씬 부담을 좀 줄일 수가 있지만, 임플란트 틀니 같은 경우는 틀니도 보험이 되지가 않고 임플란트도 보험이 되지 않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더 경제적으로도 부담이 될 수가 있습니다. 치아가 하나도 없는 분들 같은 경우에 뼈가 괜찮다고 한다면은 무조건 저는 전체 임플란트를 추천을 드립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체 임플란트라고 해서 뭐 28개를 다 심는 건 아니고 적절한 위치에 임플란트를 심어서 이제 임플란트 크라운을 하는 전체 임플란트가 가장 좋겠고요. 하지만 뼈가 많이 흡수가 되고 얼굴이 많이 꺼져 있는, 특히나 또 이제 할아버지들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또 할머니분들 같은 경우 그래도 또 이렇게 예쁜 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임플란트를 했는데 얼굴이 많이 꺼져 보이고 그 다음에 뼈가 많이 흡수된 상태에서 임플란트가 이렇게 식립이 되게 되면 임플란트랑 입술이랑 이 공간 사이에 틈이 많이 생겨서 음식물도 좀 굉장히 많이 낍니다. 그리고 뼈가 많이 흡수가 된 상태에서 임플란트가 들어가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혀 쪽 공간을 굉장히 많이 침범하기 때문에 좀 답답한 그런 부분도 있고요. 그래서 그러한 상황을 봐서 어떤 경우는 이제 임플란트 보다는 임플란트 틀니 쪽을 권해드리는 경우가 많은데, 임플란트 틀니더라도 위아래 다 임플란트 틀니를 하실 건 아니고, 예를 들어서 위쪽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유지력이 잘 나오기 때문에 위쪽은 전통적인 틀니, 아래쪽은 임플란트 두 개를 한 임플란트 틀니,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사람의 치아는 총 32개가 있지만 32개의 치아를 모두 다 잃는다고 해서 임플란트를 32개를 하실 필요는 없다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점을 꼭 유의하셔서 임플란트 상담을 받으시고 치료 결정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치료를 위해서 발치를 해야 되는 경우에 발치 후 합병증이나 주의사항 등에 대해서는 이전 영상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